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어제 그렇게 폭설 오더니 지금 햇빛이 이렇게 맑게 뜨네. 야, 다 녹았어요. 다 녹았어. 하루아침에. 어제 20cm 왔는데 다 녹았네요. 아. <coughs> 지금 사무장님하고 강선사 스님께 인사드리고 내려가려고. 예, 그리고 어제 놓고 온 감사장 그거 가지고 인사드리고 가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네요. 어젠 그렇게 눈이 와갖고 사람 힘들게 하더만 햇빛이 쨍쨍 찌면서 다 녹았네요. 아. 감사장. 어딘가? 받은 감사장. 예, 이게 내가 태어나서 세 번째 받은 상입니다. 상. 가방이 어디 있다는 거야? 어떤 가방? 여기 있구나. 아, 미쳤어. 내가 가방을 놓고 왔네. 강선사 잘 있어. 갈게. 또 올게. 부처님 안녕히 계세요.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또 오겠습니다. 안전. 내려가야 돼요. 네. 집에 가려고 내려가고. 아, 하여간에 우리 1000명 될 때까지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가 정말 열심히 재밌는 방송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 올 한 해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보내주신 감사한 마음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유, 어제는 너무나 당황스럽고 눈이 하도 많이 와갖고 이제 대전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내일 또, 아니 내일이 아니구나. 정신이 없어. 저녁에 또 1000명 축하 방송, 감사의 방송을 개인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 안전. 아, 좋네. 경치 봐봐. 아, 좋네, 좋아. 경치 좋죠? 아우, 너무 좋네. 그럼 오후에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빠빠이. 가방 좀 챙기고. 안전.